네, 안녕하세요. 그 토마토 집통 콘서트 시작하겠습니다. 어, 부동산 시장 그 상승 전환이 된 이후 계속적으로 분위기가 이어져 가고 있다가 어, 최근 들어서는 거래량도 조금씩 어, 좀 축소되고 있는 모습이고, 또 예전만큼 가격의 속도가 붙지 못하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어, 앞으로는 모든 부동산이 다 같이 올라가기는 힘든 그런 구조다 보니까 어, 특정 지역과 특정 상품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는 어, 분석이 좀 필요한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어, 가장 부동산 시장에서 뭐 바로미터가 되는 곳이 어, 서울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서울의 어, 집값 상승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은 지역들이 있는데 어, 그 지역 중에서도 어, 주택가격에 가장 뭐 선도 역할을 하는 어, 재건축 어, 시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요. 그리고 그 재건축 단지의 뭐 여러 가지 특징이라든지 또 여기 어, 토마토 집통과 함께 하다 보니까 어, 투자에 대한 뭐 방향 이런 부분들 어, 찾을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부는 김예림 변호사님께서 어, 목동을 중심으로 한 재건축, 그리고 요즘에 가장 뭐 관심들이 많더라고요. 상가 재건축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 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부 때는 여기 오신 분들이 어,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 어, 좀 이렇게 내용들을 담아가지고 질문 답변 많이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부 때 어, 김예림 변호사 강의하고 한 십 분 정도 쉬고 이 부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변호사님께서 뭐 준비한 내용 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예림 변호사입니다. 피피티 안 띄워주세요. 네, 저 그 오늘 주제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하려다 보니까 이제 목동 재건축 좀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소개를 드려보고, 이 목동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지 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사업 수익성이 굉장히 뛰어나지만 어 사실 이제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죠. 여기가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동시에 이제 소액으로 좀 투자할 수 있는 경우들, 이런 것들도 함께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제 목동 재건축 단지는 지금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일 단지부터 칠 단지가 사실 좋은 단지들이죠. 그래서 평균 대지 지분도 더 높고 학군도 좋고, 예, 그리고 역에서도 가깝고 하기 때문에 좀 더 가격이 비싸게 형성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팔 단지에서 십사 단지는 조금 작은 평형대들도 좀 그 매수를 하실 수가 있고, 어, 아무래도 이제 앞단지보다는 조금 그 어, 입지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떨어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그 목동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지금 안전진단 단계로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가 이제 지난 정부 때 안전진단 규제가 굉장히 강화가 되면서 사실 초기 재건축들이 좀 진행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정부에서 이런 부분들이 완화가 되고 좀 정밀 안전진단을 통과한 단지죠. 그래서 좀 수혜를 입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대부분 이제 안전진단 절차에 머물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전진단 절차는 뭐냐면 재건축이 필요한지 여부를 조사해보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전진단을 통과해야 그 다음에 이제 재건축 사업구역으로 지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초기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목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빨라도 십 년, 십오 년 정도 돼야 이제 입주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보시면은 이게 저층 주거지예요. 네, 저층 단지여서 용적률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평균 용적률이 뭐 백 퍼센트 후반대 정도면 이제 재건축이 가능하다라고 대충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백 퍼센트 초반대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용적률이네, 용적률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 평균 대지 지분도 이게 그 이십 평대를 넘는 단지들이 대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평균 대지 지분이 한 열네 평 정도면 서울에서 재건축 수익성이 나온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거의 그거에 두 배 가까이 되는 단지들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사업 수익성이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위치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이렇게 그 여기 그 목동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 앞단지는 좀 뒤쪽에, 위치적으로는 좀 뒤쪽에 분포가 돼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뒷단지들은 좀 앞쪽에 예, 분포가 돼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단지별로 한번 간단히 투자 쟁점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일 단지부터 삼 단지가 최근에 기사에 많이 나와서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종상향 이슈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단지들은 다 지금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든요. 근데 여기 일 단지부터 삼 단지만 지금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용적률을 많이 못 받죠. 그래서 이거를 종상향을 해달라라고 해서 지금 서울시랑 협의를 하고 있는데 어, 가능성이 높죠. 원래는 이제 서울시에서는 이거를 이제 민간 임대, 그러니까 임대 아파트를 공급하는 걸로 해서 그래서 이제 그 종상향을 해주겠다라고 해서 어, 이게 협상이 잘 안 됐었는데 그래서 그냥 공공 녹지를 예, 그 더 하는 기부 체납하는 방향으로 해서 이제 종상향을 하는 걸로 지금 거의 뭐 그 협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 단지, 뭐 사 단지는 그렇게 특이점은 없고 오 단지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신통기획으로 진행이 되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형 평형 비율이 높아서 평균 대지 지분이 상당히 좋죠. 그래서 평균 대지 지분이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이십, 지금 팔 평 정도가 되잖아요. 이십팔 평이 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대지 지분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 육 단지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사에서 좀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신통기획 통과해서 오십 층까지 이제 최고로 짓고, 그리고 이제 이천삼백 세대 공급이 된다라고 보셔서 이제 그 여기 신통기획, 그러니까 이 목동 재건축 단지 중에 가장 좀 빨리 추진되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 단지도 마찬가지로 신통기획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입지와 뭐 규모 면에서 굉장히 훌륭하죠. 그래서 위치를 보시면은 칠 단지 같은 경우가 굉장히 역에 가깝기 때문에 입지 면에서 좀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목동 재건축 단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신통기획이나 신탁방식 재건축으로 또 진행이 되고 있어서 사실 속도가 좀 빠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신통기획 같은 거는 정비구역 지정까지를 좀 빨리 해주는 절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안전진단 통과하고 뭐 정비구역 지정까지 한 뭐 오 년 정도 걸리는데, 근데 한 절반 이하로 이제 줄여주는 제도가 신통기획이라고 보시면 되고, 신탁방식 재건축이라는 거는 이제 신탁사가 사업을 직접 시행하는 경우도 있고 또 조합이 있으면 그냥 업무만 대행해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어쨌든 신탁 방식 재건축으로 진행이 되면은 조합 설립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시공사 선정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신탁 방식 같은 경우에는 신탁사가 어느 정도 전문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금 조달이라던가 뭐 시공사와의 협상이라던가 이런 면에서 좀 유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반면에 이제 단점은 신탁 수수료죠. 그래서 전체 매출의 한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를 운영 수수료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좀 장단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어, 구 단지, 뭐 십 단지, 십사 단지 정도는 이제 신탁 재건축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목동 재건축 단지 같은 경우에는 신통기획과 신탁 방식 재건축으로 추진이 돼서 사업 속도는 상당히 빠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탁 방식 장점과 단점 방금 소개를 드렸던 거고, 그래서 이제 시세를 한번 보면은 상당히 많이 올라 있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주변에 신축 그 뭐 목동 트라펠리스라던가 하이페리온 이런 것도 주상복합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도 사실 재건축 아파트 평균 단가가 더 높을 정도로 재건축 기대감이 굉장히 높게 반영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목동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지어지고 나면 오만 육천 세대 정도가 이제 공급이 되기 때문에 거의 미니 신도시급으로 탈바꿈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뭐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통기획이나 신탁 방식 재건축으로 진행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속도도 빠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용적률 인센티브나 뭐 이런 것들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투자금이 문제죠. 그 투자금이 여기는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어, 그 거의 뭐 십, 십억대 후반 정도 가지셔야 지금 삼십 평대 매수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보셨을 때는 그 사실 이제 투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뭐 이제 그 앞단지 같은 경우에는 평균 시세가 삼십 평대 뭐 이십억에서 이십이억 정도 이제 형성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뒤쪽은 좀 이제 작은 평형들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십오억 이상은 투자금을 들이셔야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게 투자금이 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좀 소액 투자로 근처에 접근할 수 있는 데가 있을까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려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이 목사동 모아타운 후보지가 반드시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주변에 뭐 모아타운 후보지라던가 뭐 재개발 그 지금 추진이 되는 곳들, 이런 것들은 좀 비교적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이 가끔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목동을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여기 주변에 지금 목사동 모아타운 후보지 지정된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보시면은 목동 재건축 단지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면적은 한 오만 제곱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건설하게 되면 아파트를 한 천사백 세대 정도 건설하는 곳으로 보시면 되는데, 뭐 노후도 요건이라던가 반지하 주택 뭐 이런 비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그 잘 충족이 돼서 지금 후보지로 지정이 됐고, 어, 모아타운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곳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그 사업지 분석을 굉장히 잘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게 사업 초기 단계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모아타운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냥 일반적으로 재개발인데 좀 소규모 사업지를 여러 개 모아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빌라나 뭐 다가구 주택 뭐 이런 것들을 매수를 하셔서 나중에 새 아파트에 입주하는 뭐 그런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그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어, 후보지를 그 공모 신청을 해서 후보지 선정이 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이때 이제 주민동의율 삼십 퍼센트만 있으면 후보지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우후죽순 늘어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게 사업성이 안 나오거나 이런 것들은 좀 사업이 잘 안 갈 수 있는 리스크가 있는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어, 이때를 이제 기준으로 이후에 쪼개진 물건이다 이런 것들은 단독 입주권이 또 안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보셔서 이제 그 첫 번째로 사업지 분석을 좀 잘 하고 들어가셔야 되고, 모아타운 투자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매물 분석을 철저하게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뭐 단독 입주권이 나오는 물건이라고 하더라도 매물별로 투자 수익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이제 좀 매물 분석을 철저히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주변에 보면은 모아타운 말고도 도심 공공주택 복합 사업으로 추진되는 곳이 한 두 군데 정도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 이거는 사실 이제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시기는 굉장히 어려운 게 이게 현금 청산 기준이 사실 정해져 있어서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이후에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입주권을 못 받아요. 네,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은 투자, 같은 개발 후보지라고 하더라도 지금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뭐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걸 잘 지켜서 그 이전에 이제 쪼개진 물건을 매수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어 이제 단독 입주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으로 가게 되면 그러면 지금 사시면 현금청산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주권을 못 받으시는 거죠. 근데 아주 이제 아주 특별한 요건을 갖추면 또 받을 수도 있는데 거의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수준이다, 아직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목동 재건축 단지가 최근에 또 이슈가 된 게 바로 상가 쪼개기 문제예요. 그래서 상가 쪼개기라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한 호실을 뭐 여러 개로 쪼개는 거죠. 여러 개로 구분 등기를 하게 되면 그럼 이제 한 호실별로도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상가를 하나를 소유를 하고 있었으면 상가 입주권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뭐 열 개로 쪼개지면 열 개 입주권으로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작업이 좀 이루어진 것들이 있어서 이제 뉴스에 많이 나왔었죠. 근데 이게 재건축 상가 같은 경우에 사실 어, 매수를 하시면 원칙적으로는 상가 입주권을 받는 건데, 근데 수익성이 좋은 데는 아파트 입주권 주는 곳들도 있어요. 그래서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협상을 해서 그래서 이제 아파트 입주권 주기로 해서 협상이 된 거죠. 상가 조합원들이랑. 그리고 신반포 이 차 같은 경우도 있고, 근데 이게 조합원 분양가로 주는 데는 잘 없고 보통 일반 분양가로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주 운이 좋으면 상가도 받고 아파트도 받을 수 있는 경우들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아주 드물죠. 네, 그런 경우 아주 드물기 때문에 좀 아파트 입주권을 노리고 들어가시는 거는 굉장히 신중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아무 때나 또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재개발과 재건축이 상가를 소유하신 분들한테 아파트 분양하는 경우가 별도로 정해져 있는데, 어, 이제 재건축을 한번 보면은, 어, 원칙적으로 이제 세-, 재건축으로 새로 짓는 아파트의 자, 가장 작은 평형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의 조합원 분양가보다 분양가에다가 이제 정관에서 정한 비율이 있거든요. 그거보다 이제 그 상가를 가지고 계신 그 상가의 권리가액이 커야 되는데, 이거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뭐 재건축으로 아파트 제-, 지어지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게 이제 전용 오 구형이다. 뭐 이런 경우들이 많죠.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조합원 분양가가 뭐 강남이면은 굉장히 비싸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한 칠억 정도다라고 봤을 때 이제 보통 정관에 비율을 정해요. 근데 정관의 비율을 안 정하면은 이거를 일로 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의 권리가액이 칠억을 넘어야 그래야 이제 아파트 분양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쉽지가 않죠.
근데 이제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정관에 정하는 비율을 영 점 일로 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칠천만 원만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의 권리가액이 칠천만 원만 넘으면 그러면 이제 아파트 분양권이 생길 수가 있는, 네, 그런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제 재건축 단지들 중에서 강남 뭐 이런 좀 입지가 좋고 또 사업 수익성이 좋은 곳들은 이렇게 아파트 분양권을 주는 경우들도 종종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 또 그리고 이제 그 상가를 안 짓는 경우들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형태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상가를 가지고 있더라도 이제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상가 재건축 상가에 투자를 하시더라도. 근데 사실 이게 미리 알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이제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확정이 되는 시점에 만약에 상가를 사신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그 굉장히 많이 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는. 그래서 아파트 사시는 게 훨씬 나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런 미리 투자를 하셔야 사실은 이제 나중에 투자 수익률을 많이 누릴 수, 수가 있는 건데, 체크리스트를 한번 몇 개를 보여드리면은 일단 재건축 사업 수익성이 좋아야겠죠. 그래서 아파트를 많이 지어야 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도 주고, 그리고 상가 가진 사람들한테 나머지를 충분히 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일반 분양 세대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야 된다. 그래서 사업 수익성이 좋아야 상가 조합원들에게 이제 그 뭐 그 추가로 아파트를 분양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이게 보통 이제 상가조합원 같은 경우에 말씀드린 대로 조합원 분양가가 아니라 일반 분양가 형태로 이제 많이 분양을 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강남 같은 데는 그냥 일반 분양가로 주면 어차피 일반 이걸 분양을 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주느니 상가조합원들한테 아파트 분양권 주면 상가가 또 협조하잖아요, 사업에. 그렇게 되면은 사업이 좀 지연이 덜 된다거나 뭐 이런 리스크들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을 많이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 이제 권리가액이랑 아파트 최소 분양 단위 그거랑 이제 비교해가지고 이제 상가 분양 자격을 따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권리가액이 적은 경우에는 좀 불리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이제 권리가액이 너무 크면은 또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서 차라리 아파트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는 어, 적당한 이제 권리가액 규모의 상가를 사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상가 조합원 간의 단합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그 가끔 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한참 이제 조합 설립되고 사업이 가다가 어 이제 그 아파트 조합원들이 다수다 보니까 상가 조합원들의 권리 의무를 굉장히 이제 불리하게 정하거든요. 그럼 그제서 이제 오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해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합 설립되기 전부터 적극적으로 좀 그 뭉치셔서 대하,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가가 좋다라는 거고요.
이게 왜냐하면은 재건축 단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조합 설립할 때 칠십오 퍼센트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게 동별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가 조합원들의 칠십오 퍼센트 동의를 받아야 결국에 재건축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래서 그 조합 설립 단계가 지나고 나면 상가가 좀 협상력을 잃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전부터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곳, 이런 곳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상가만 따로 떼서 그 상가 조합원들의 뭐 분양을 어떻게 할 것인가, 뭐 비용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하는 게 독립정산제 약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아파트랑 합쳐서 하면은 아파트 조합원이 절대 다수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 상가 조합원들의 뭐 권리 의무가 굉장히 불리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 좀 리스크가 될 수가 있겠죠. 이게 재건축 상가는 사실 좀 그 그 메리트가 있는 게 어, 이게 주택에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주택자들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주택에 포함이 안 되니까 세금 면에서 좀 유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무주택자 입장에서도 청약을 노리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상가는 어쨌든 주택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보유를 하시면 어 이제 나중에 재건축 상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익을 좀 보시다가 나중에 이제 새 상가나 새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또 충분히 누-, 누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가 같은 경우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세금을 보시면은 취득세가 좀 많이 들죠. 사 점 육 퍼센트예요. 근데 이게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 오히려 유리하실 수가 있겠죠. 중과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양도세는 뭐 단기로 파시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인데 이 년 이상이면 또 그냥 기본 세율이다 보시면 되, 되고요. 근데 다만 비과세가 없죠. 그리고 종합부동산세도 뭐 팔십억 넘어야 나오니까 사실 뭐 이런 재건축 상가 뭐 몇 억짜리 이렇게 사셔서는 뭐 종합부동산세 내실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금 면에서도 좀 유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증여를 하실 때도 사실 잘 설계를 하시면 이게 그 가치가 낮잖아요. 지금 재건축 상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뭐 절세할 수 있는 효과를 누리신다거나 아니면 아예 세금을 안 낼 수도 있다. 그래서 증여할 때도 굉장히 좋은 물건이다 라는 점에서 좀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질문을 주시면 다음 그 이 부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